배르니 티비 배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베린이가 아닌 베른이가 되고 싶은 유튜버 베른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초심은 이미 잃어버렸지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난해 올리지 못했던 하이라이트 영상 모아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비지엠도 좋으니까 음악 감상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. Let's go!
야야, 니 뒤에 바로, 바로 뛰어간다, 니 뒤에.
맞다 맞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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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, 있다, 있다.
저 있는데? 맞네. 뭐야?
더 있다.
알았어.
그래.
친구 어디 갔냐?
양편 잡았네.
복수했다잉.
다 잡았네. 야.
쏴, 쏴, 쏴. 어딨어, 어딨어?
오른쪽에 떴어요. 양각 벌리, 양각 벌리자.
어, 바위 앞에.
하나 붙었어요.
앞에 바위. 앞에 바위. 튕길래 안 붙었다. 그냥 튕길래. 한 대, 한 대, 뛰어다니네. 엔드, 나머지 기절. 막, 안 하고 없어. 조심해.
여기 앞에 있어요.
어디에 숨었어요?
연막 안으로 들어간 애는 제가 잡았어요.
아, 여기 하나 더 있어요.
집 쪽인 것 같은데, 집 쪽인 것 같아요.
들어갈게요.
벽, 담벼락인가?
확인.
아까 걔들 있던데.
개피, 개피, 개피.
달려갈게요. 어디 있어?
아, 뭐야.
아, 피가 없다.
왼쪽 컷.
제 쪽에 한 명 와요. 왼, 아, 왼쪽 컷이에요. 바위 쪽.
네, 컷.
네, 살리러 갈게요. 기다려.
오른쪽.
일 번 먼저 살려. 일 번 먼저.
연막 쪽에 하나.
네, 연막 들어갔어요.
일 번 오른쪽으로 가요.
어, 뒤에, 뒤에, 뒤에.
다 컷.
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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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어이씨, 미친네. 어.
참배님 어서오세요.
아파라.
울베.
사거리 사거리. 잡으러 가자, 나이스.
어, 야. 잡았고. 와우. 오른쪽에 뭐 유에이지인 것 같은데.
제 앞에 있어요.
Kill, headshot kill. Headshot!
Nice.
Beautiful shot!
나 안 보이는데? 어디야? 어, 어, 쉣. 아, 저기 있구나.
Kill. 어! 아!